안녕.
제가 오늘 아침 일찍 형들보다 출근을 해서 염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. 짠! 어때요? 색깔 이번에 너무 잘 나왔죠? 마음에 들어.
세상에. 어, 근데 이것도 이쁘다. 이거 약간 스트리트 파이터 나오는 애.
블랑카?
뭐라고 해야지?
진짜 약해 보인다, 동준아. <laughs> 진짜 약해 보인다.
피일. 피일.
아니야. 그냥 여기서 부르면 죽을 거야.
근데 이래 갑자기 이러다가 필살기 쓰면 짱 강한 거 알지?
맞아.
알비 Films playlist를 일단 만들었고 저스틴 비버의 Rollie 커버 뮤직비디오를 제가 오늘 올립니다. 이 Rolly도 너무 좋지만 Rollin' 말고
Rollin' 사랑해달라는 거 아니었어요? 브레이브 Rollin'?
브레이브 선배님들 최고예요.
그러니까.
한번 말해줘요.
넌 운전만 해. Rising.
Rising?
떠오르다. 떠오를 때 해가 어떻게 생겼죠? 반짝반짝거리죠.
그쵸.
내 머리 깎아라.
어디서 배워온 거야 저거 진짜. 환웅이는 제가 보기에 저희 중에 제일 먼저 대머리 될 거예요. 여환웅은 제일 먼저 대머리 될 거야.
말 다 했어 김영준.
여환웅은 봐봐, 지금 건희가 정하고 있잖아.
말 다 했냐고 지금.
봐봐.
김을 날리고 있어 지금. 카메라도 빗 맞았어 지금. 이걸 본 달님들 조심하세요.
커피지 뭐야. <laughs> 커피는 커피일 뿐이야. 졸려 죽을 것 같아서. 얘 몬스터는 안 되더라고 더 이상. 아니, 마인드 컨트롤 중. 커피 먹으면 깨겠지 이러면서 카라멜 마키아토가 생각보다 맛있더라고. 또 커피 가루 같은 걸 물에 타먹는 걸 왜 그런 짓을 해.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왜 그런 멋없는 한약 같은 걸. 나는 그냥 이렇게 살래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
아빠. 아빠? 이럴 거면 하지 마. 이럴 거면 하지 마. 와. 아, 여기 시원하다.
아, 엄지 되게 세. 누구 손인지 맞춰봐. 일 번. 이게 일 번, 이 번. 뭐가 나게?
너 없지 않아?
어?
둘 다 너 아닌 것 같은데?
자, 일 번. 이 번.
모르겠어. 아, 근데 너 네 손가락 아니야. 네 손가락 다 보여줘.
두 개 다 나였어.
아, 진짜?
하지마.
어.
뼈가 뒤틀려, 뼈 뒤틀려, 뼈 뒤틀려.
이렇게 이걸로 꾹 눌러줘. 아니, 종재야, 그게 아니잖아.
넌 가, 넌, 넌 가, 넌 가.
왜?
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, 너 빨리 가서 앉아있어. 가, 가, 가라고, 가라고. 안 가! 빨리 가!
야, 너, 야, 안 되겠다.
마이크 조심해, 마이크 부러져, 마이크 부러져.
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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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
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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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 뭘 마이크 빼, 널, 널 빼, 널 빼.
야, 마이크 빼, 마이크 빼.
이, 이 카메라 그래서 널 빼면 돼.
마이크 잠깐 빼봐, 마이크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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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정말, 나, 나 정말, 나 정말 풀려 있어.
알았어, 종아리 풀어줘, 종아리 풀어줘. 종아리 풀어줘. 아니야, 아니야.
완전 풀려 있어 지금.
아, 풀리면 안 돼.
정말 풀려 있어.
어, 알빡 써야지.
아, 정말 완전.
동규야, 뭐해?
얘 왜, 얘 왜 미어캣이야 갑자기?
야, 너 미역.
아니, 뭐야?
어? 하나, 둘, 셋. 할 수 있어! 건학이 형이 이거 운동할 때 때려주면 도움된다 그랬어.
맞아. 때리면 안 돼, 얼른.
야, 나 토해, 나 토해, 나 토해, 나 밥 먹었잖아, 밥 먹었잖아, 밥 먹었잖아. 나 토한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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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.
야, 밥 많이, 많이 안 먹었잖아. 야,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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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야, 나 신고, 신고해, 신고해.
올라와. 어디 신고하게?
경찰, 경찰, 경찰 불러, 경찰 불러.
경찰? 무슨 경찰? 침 흘리지 마.
경찰 불러, 경찰 불러.
경찰 왔습니다.
도와, 경찰.
야, 야, 아파, 아파.
오늘 저는 섹시 가이로 한번 돼보겠습니다.
머리가 살짝.
그러니까 머리 너무
예. 아니면 이거 좀 더 섹시하게 이런 거 좀 파버리는 거 어때? 이거 애초에 여기 살이 맨살이네?
앞으로 칠각형이야.
왜?
변태력.
<laughs>
너 그러다 진짜 크고 다쳐. 너는 아무 오늘 풀리기만 해봐 오늘.
왜 소, 왜 소, 소영이 내렸을 때 뭘 안 그러고 나한테만 그래?
만만한 게 너라서 그래.
오늘 오 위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댄서분들이 저희랑 다 오! 이러고 완전 힘나게 시작을 했는데 오늘 또 마침 달님들의 응원법이 또 오늘부터 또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힘나는 무대였습니다. 고마워요 달님들. 그러면 다음 방에서 만나요. 안녕!
지금 싸대기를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화면 전환 뭔지 알죠? 화면 전환 그 이제 후 하고서 이제 우리 노래 나온다고.
이 화면 전환처럼 보여요?
갖고 왔어, 여기.
그래서 오늘 음방도 재밌게 힘나게 했어요.
네, 인이어 박스 어디 갔어요?
그래서 재밌고 힘나고 신나게 했지만 역시 생방은 항상 정신이 없습니다. 내일도 잘 부탁해요. 안녕 달님들.